중고차는 차서방.
에서는 번호판 공개하고 직접 관리하는 실매물 차량만 소개할 것을 다시 한번 약속드립니다. 침수차, 허위 매물, 주행거리 조작, 법적 보증해드리고 있고 백 퍼센트 환불 가능하다는 점 정확하게 고지하고 오늘도 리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일단 누르고 시청하는 게 인지상정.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늘도 귀한 시간 차서방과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귀한 시간 내주신 만큼 헛된 시간 보내지 않을 수 있도록 오늘 차서방에서 더 케이 나인 차량으로 고객님들께 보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이 케이 나인 차량은요, 무려 이십 년 등록된 이십일 년형 모델로 준비했습니다. 그런 만큼 신차 보증 또한 엔진 미션뿐 아니라 일반 부품까지 이천이십오 년까지 무상 에이에스 남아있는 차량으로 준비해 봤는데요. 고객님들 다들 아시겠지만 특히나 대형 세단 같은 경우는 신차로 구매하시면 단가가 너무 심하잖아요. 중고차로 구매하시기에는 어느 정도 불안한 부분이 없을 수 없기 때문에 선뜻 결정을 못 하시는 고객님들이 많이 계십니다. 하지만 이런 차량 같은 경우는 말씀드린 것처럼 일반 부품까지 이십오 년까지 무상 에이에스 남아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걱정 없이 결정해 주셔도 좋으실 만한 차량을 보셔도 좋으실 것 같고, 단순 교환조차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등급 또한 삼 점 팔 전자식 사륜구동 포함해서 베스트 셀렉션 등급의 차량 준비했기 때문에 대형 세단으로서 갖춰야 할 편의사항과 안전사항까지 모두 준비되어 있는 옵션 또한 부족하지 않은 옵션 가지고 있는 케이 나인 차량 준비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을 옵션뿐만 아니라 이십오 년까지 무상 에이에스 누리시면서 삼천만 원대로 만나보실 수 있는 더 케이 나인 준비했으니까요. 엄청난 가성비의 대형 세단으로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가성비 위주의 저렴한 금액대에 신차 보증 많이 남아있는 케이 나인 차량 알아보신 고객님들, 오늘 이 차량 놓치지 마시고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드신다면 빠르게 연락 주시고 선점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 차서방과 함께 외관, 실내, 옵션 설명까지 꼼꼼하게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순 교환조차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인데다가 이십일 년형 모델이기 때문에 외관 또한 관리가 잘 되어 있을 거라고 생각들 하시겠죠. 고객님들 생각하시는 것처럼 정말 훌륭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다고 보셔도 실망하지 않으실 것 같고요. 영상으로 꼼꼼히 보여드릴게요. 하지만 모든 중고 차량들은 미세한 사용감이 없을 수는 없습니다. 심지어 고객님들 방문하셔가지고 끌고 내려가시면서도 스톤 칩이 생길 수 있는 거고, 탁송 진행하면서도 스톤 칩이 생길 수 있는 거라 그런 미세한 사용감 정도만 이해해 주신다면 충분히 만족하실 만한 관리 상태라고 다시 한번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 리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반자율주행 긴급제동 포함해서 안전사양 당연히 모두 준비되어 있고, 특히나 대형 세단 주차에 어려움을 겪-, 겪은 고객님들 편하게 주차하실 수 있도록 사방 모습 보여주는 around view까지 기본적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full 엘이디 헤드램프 준비되어 있고 전방 감지기까지 확인되시고요. 이천이십 년부터는 기본적으로 라지에타 그릴, 하단 부위의 몰딩, 사이드 몰딩, 사이드 미러 몰딩, 모든 몰딩 부분이 유광 크롬 몰딩으로 적용이 되었기 때문에 외관에서부터 조금 더 고급진 모습을 보여주지 않나 싶고요. 십구 인치 dark sputtering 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보이시는 것처럼 스크래치 찾아보기 어려울 정도로 깔끔하죠. 타이어 tread는 아쉽지만 많이 남지는 않았습니다. 전자식 사륜구동 준비되어 있고 전면 유리 포함해서 측면까지 짙은 농도로 썬팅 되어 있습니다. 측면 또한 특이사항 없이 깨끗한 관리 상태라는 거 확인되시고요. 뒤쪽 휠 보시면 마찬가지로 전반적인 관리 상태 정말 좋습니다. 타이어 tread 뒤쪽도 많이 남지는 않았습니다. 타이어는 어느 정도 하시다가 바로 교환하셔야 되지 않을까 싶고요. 후방 감지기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트렁크 안쪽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동식 스마트 트렁크 기본적으로 준비가 되어 있죠. 트렁크 공간은 대형 세단답게 넓은 공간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많은 용도로 활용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물건 싣고 내려가는 부분 크롬 몰딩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관리하기도 용이하고 시각적으로도 꽤나 고급스러운 모습 보여주고 있죠. 전동 트렁크 또한 특이사항 없이 작동 잘 되고 있고요. 혹여나 차후에 미흡하다 할지라도 이십오 년까지 무상 에이에스 남은 차량이기 때문에 편하게 에이에스 받아가면서 운행만 하시면 되실 만한 차량입니다. 조수석 뒤쪽 보시면 마찬가지로 스크래치 없이 깨끗한 모습 확인되시고요. 조수석 쪽 측면도 전반적 관리 상태 천천히 보여드리면 특이사항 없이 깨끗하죠. 마찬가지로 조수석 휠도 스크래치 보기 어려울 정도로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이런 휠 관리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특히나 십구 인치 휠이 관리하기가 참 힘듭니다. 이 정도로 관리했다는 것은 전차주분의 관리 상태를 어느 정도 알 수 있지 않나 싶고요. 이런 부분들, 이천 년부터는 이런 부분들 모든 몰딩 부분이 유광 크롬 몰딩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상당히 측면에서부터 고급스러운 모습을 보여주죠. 그럼 실내로 들어가서 다시 한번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대형 세단으로서 기본적으로 스마트 메모리 시트 준비가 되어 있고 아래쪽으로 크렐 사운드 스피커 준비되어 있습니다. 도어 트림 보이신 것처럼 연식 짧은 만큼 관리 상태 또한 굉장히 좋죠. 이런 버튼 하나 까짐없이 깨끗한 모습 확인되시고요. 전동 시트 준비되어 있고 가죽 상태, 사이드 쪽에 약간의 주름 있는 듯 없는 듯 미세한 주름 제외하고는 음, 연식이 짧은 이유가 있구나 생각하실 정도로 관리 상태 좋습니다. 바닥도 깨끗하고 전자 파킹, 트렁크 버튼, 주유구 버튼, 브이디씨 차선 이탈 후측방 안전사양 모두 준비되어 있고 계기판 조명 버튼과 함께 paddle shift, 전동 핸들 조향 장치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상단에 보시면 유보 탑재된 하이패스 룸미러 준비되어 있죠. 휴대폰은 원격 시동, 원격 제어 가능합니다. 유용하게 사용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중앙 센터페시아 보시면 십이 점 삼 대화면 디스플레이 준비되어 있죠. 굉장히 시원시원한 느낌의 내비게이션 활용하실 수 있고, 요즘은 뭐 내비게이션 뭐 무선으로 업데이트가 되기 때문에 편하게 이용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아주 선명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특히나 사방 모습 보여주는 around view 통해서 주차에 어려움을 겪으신 고객님들 편하게 주차해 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날로그 시계와 함께 full auto 공조기, 양쪽 통풍, 열선, 핸들 열선, 스마트폰 무선 패드까지 모두 준비되어 있죠. 드라이브 모드 auto hold, 디아이에스와 함께 카메라 버튼, 후면 전동 커튼, 주차 감지기, 스마트 키는 두 개 준비되어 있는 모습 확인되시고요. 스마트 버튼 기본이죠. 블루투스 버튼, 오디오 조절 버튼, 계기판 매뉴얼 버튼과 함께 advanced smart cruise와 함께 차간 유지까지 가능한 안전사양 모두 준비되어 있습니다. 핸들 가죽 상태 보시면 전반적인 관리 상태 정말 좋은 모습 확인되시고요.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오토 라이트 기능 준비되어 있고 주행거리 약 칠만 구천 정도 된 차량으로서 오 년 십이만까지 일반 부품 포함해서 넉넉한 무상 에이에스 남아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안심 구매하셔도 좋으실 만한 차량이고요. 요즘 고객님도 많이 찾으시는 사이드 모니터, 후측방 모니터까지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뒤쪽에 안 보이는 안전지대 부분을 방향 지시등 켜는 방향 쪽에 안 보이는 부분을 계기판을 통해 보여드리기 때문에 운행하시면서 사고율이 많이 예방된다 하더라고요. 안전상에 꼭 필요한 이 후측방 모니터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많이 이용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상단에 보시면 헤드업 디스플레이 또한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죠. 내비의 각종 정보, 계기판의 각종 정보를 전면 유리를 통해 보여드리기 때문에 운행하시면서 내비를 보기 위해, 계기판을 보기 위해 굳이 고개를 숙이지 않아도 됨으로써 시야 확보가 유지되고 그만큼 사고율이 예방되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또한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대시보드도 깨끗한 모습 확인되시고요. 조수석 도어 트림 또한 특이사항 없이 깨끗합니다. 조수석 사이드 쪽도 보여드리면 전반적인 관리 상태 좋죠. 다른 부위도 보여드리면 꽤나 관리가 잘 되어 있다고 실차량 보시면 충분히 느끼실 만한, 영상 촬영하면서도 관리가 잘 되어 있다고 느낄, 느낄 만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뒷좌석 보시면 사이드 수동 커튼 준비된 모습 확인되시고요. 아래쪽으로 보시면 마찬가지로 크렐 사운드 스피커 준비되어 있죠. 도어 트림 보이시는 것처럼 특이사항 없이 깨끗한 모습 확인되시고, 가죽 상태 사이드 쪽에 주름이 있는 듯 없는 듯 전반적인 관리 상태 너무 좋죠. 요런 부분 약간의 사용감 있는데요. 이, 음, 제가 지금 촬영을 하고 있지만 후, 후레쉬를 켜고 촬영을 해서 그런지 굉장히 밝게 나오는데 실제로 보시면 있는지도 몰랐습니다. 아주 미세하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영상으로 어떻게 보이는지 제, 저도 한번 영상을 한번 보겠습니다. 하지만 실제 보면 굉장히 미세한 부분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 다른 부위도 꼼꼼히 보여드릴게요. 뭐 해짐이나 틀어짐 전혀 없고요.
관리 상태 좋습니다. 바닥도 깨끗하고요. 조수석 walk-in 확인되시고 아래쪽에 이 구 송풍구와 함께 공조기 디스플레이 보여지죠. 뒤쪽에서 독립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도록 공조기 준비되어 있고 조수석 walk-in, 양쪽 열선, 후면 전동 커튼, 뒤쪽에서 미디어 조절하실 수 있도록 다기능 컨트롤러 준비가 되어 있죠. 안쪽으로 보시면 유에스비 포트 확인되시고요. 조수석 도어 트림도 보여드리면 마찬가지로 크렐 사운드와 함께 관리 상태 괜찮죠. 사이드 수동 커튼도 준비되어 있는 모습 확인되시고요. 뒤쪽에 후면 커튼 작동해보면 특이사항 없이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또 한번 말씀드립니다만 이런 부분도 차후에 미흡하다 할지라도 이십오 년까지 편하게 무상 에이에스 받으실 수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아무 걱정 없이 구매하셔도 좋으실 만한 차량으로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밖으로 나가서 정확한 차량 정보와 함께 성능 기록부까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일단 누르고 시청하는 게 인지상정.
오늘은 더 케이 나인 준비해 봤고요. 삼천만 원대로 이십오 년까지 일반 부품까지 무상 에이에스 이용하실 수 있는 차량 준비해 봤는데 괜찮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만나보신 차량 정확한 차량 정보 정리하겠습니다. 더 케이 나인 삼 점 팔 전자식 사륜구동 베스트 셀렉션 원 등급의 차량이죠. 이천이십 년 등록된 이십일 년형 모델이고요. 주행거리 약 칠만 구천 정도 된 차량으로서 오 년 십이만까지 일반 부품 포함해서 넉넉한 무상 에이에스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사고 유무 또한 단순경조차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정확한 판매 금액 사진에 나와 있는 것처럼 제목에서 확인 가능하시고요. 제목을 클릭하셔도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차서방 항상 보답하는 마음으로 고객님께 받은 만큼 항상 보답하는 마음으로 초심 잃지 않고 정직하게 일할 테니까요. 영상 보시고 이놈 진짜 믿음 간다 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 너무나도 힘이 나고 감사드릴 것 같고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가장 먼저 업데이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차량 말고도 다양한 매물 많이 보유하고 있는데 시간 관계상 다 소개는 해드리지 못하고 있지만 제가 직접 운영한 네이버 밴드 매일 여덟 대 이상씩 직접 관리하는 실매물 차량만 소개해드리고 있거든요. 가입하실 필요 없습니다. 구매 안 하셔도 좋습니다. 시간 되실 때 밴드에 차서방 검색하셔가지고 시세도 알아보실 겸 구경해 보시면 허위매물 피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차서방 매일매일 하루도 빠지지 않고 삼백육십오 일 성실하게 저녁 일곱 시 삼십 분에 항상 좋은 차량으로 소개할 수 있도록 노력 많이 할 테니까요. 다시 한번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드릴 것 같고요. 고객님들 항상 건강 챙기시고요. 건강하셨으면 좋겠고 오늘도 웃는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십시오.